오늘부터 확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시행과 사건이 무엇인지 기본 개념부터 확인하고 지나갈게요. 첫 번째, 시행이란 동일한 조건에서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반복을 할 수 있어야만 하고요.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 수 있어야 됩니다. 우연에 의해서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결과를 조작하거나 이런 거는 우리가 시행이라고 하지도 않고요. 한 번밖에 할 수 없으면 그것도 시행이라고 하지 않아요. 반드시 뭐 해야 되고요. 반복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와야 됩니다. 우연히 나와야 합니다. 그러한 거를 우리는 시행이다라고 불러요. 표본 공간이란 어떤 시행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결과의 집합을 우리는 표본 공간이라고 합니다. 사건은 표본 공간에 무엇으로 생각을 할 겁니다. 부분 집합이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근원 사건이라고 하는 건 원소가 몇 개로 있어야 됩니다. 한 개로 이루어진 사건을 근원 사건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만 해서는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우리가 가장 많이 대표적으로 똑같이 여러 번 반복할 수 있고요. 그 결과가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우연히 나올 수 있는 것들, 어떤 것들이 많냐면 주사위를 던지기, 동전을 던지기. 어, 주사위는 여러 번 반복해서 던질 수 있고요. 그 나오는 결과값이 내 맘대로 정하는 게 아니라 딱 던졌을 때 윗면단이 나오는 수는 아무도 알 수 없죠. 우연에 나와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시행의 대표적인 예를 우리가 주사위 던지기를 봅니다. 어, 그래서 주사위 던지기 같은 게 시행이더라. 그러면 이 주사위 던지는 시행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결과, 그거를 뭐라고 부릅니다? 표본 공간이라고 부를 거래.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표본 공간이라고 하는 건 무엇을 했을 때 내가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결과에 무엇으로 표현한다? 집합으로 표현한다. 주사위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물은 주사위 던지면 특별하게 만든 거 말고 일반적으로 문구점에서 파는 주사위는 일부터 어디까지? 육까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얘를 뭐라고 부를 거다? 표본 공간이다 라고 부를 거예요. 어, 대부분 S라고 씁니다. 자, 그러면 사건은 뭐라고 부를 거냐? 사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A라고 쓰고요. 너는 누구의 부분집합이다? 표본 공간의 부분집합이더라. 그래서 사건은 표본 공간의 부분집합들은 사건으로 볼 수 있다. 예를 들면 나는 표본 공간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일부인 이러한 것들은 사건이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근원 사건이라는 건 뭐냐? 원소가 몇 개만 있어야 된다? 하나만 있어야 한다. 즉, 근원 사건은 한 개짜리로만 이루어진 부분 집합들. 그래서 우리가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근원 사건은 일이거나 이거나 삼이거나 사거나 오, 육. 이러한 사건들을 근원 사건이다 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개념이 우리가 전부 다 확률을 얘기할 때 필요한 개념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봤더니 이 개념들이 전부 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너 결과의 집합이더라, 부분 집합이더라, 너 원소더라. 어떤 개념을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집합의 개념을 가지고 설명할 수 있어요. 어, 그렇다는 얘기는 표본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네가 무슨 집합인데 전체 집합이 될 건데 여기에 있는 부분 집합 너가 뭐가 되는 것이다? 사건이 되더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확률 얘기할 때 무엇을 많이 그릴 수도 있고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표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개념을 많이 가지고 와서 설명할 겁니다. 집합의 개념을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집합에 대해서 복습을 해 놓으시고 기억을 떠올리시길 바랍니다.